안녕하세요. bangjeong-i merit예요. 지금 2시 반부터 3시까지 쉬는 시간이어서 밖에서 운동하고 들어와가지고 영상 찍으려고 잠깐 차에 들어왔어요. 오늘부터 저 다이어트거든요. <laughs> 다이어트는 항상 내일부터인데 어제 내일부터 해야지. 그래서 오늘은 또 내일부터 해야지 안 하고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그래서 밥도 평상시보다 조금 먹었어요. 아침은 아예 안 먹으면 속이 약간 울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은 두유 하나랑 빵 요만큼 먹고 점심 아주 조금 먹고 이번에는 줄넘기 말고 생로병사의 비밀에 천천히 달리는 거 그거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효과가 엄청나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걸로 한번 빼보려고 해요. 점심 때도 달리고 그 다음에 2시 반에 나와가지고 또 달렸는데 이번에는 동료가 같이 나와가지고 같이 달리기 하고서는 한 몇 바퀴, 한 6, 7바퀴 돌고 그리고 지금 차에서 한 잠깐 요거 찍고 들어가서 이제 다시 일하려고요. 쉬는 시간 끝났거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laughs> 65, 지금 63kg거든요. <laughs> 처음에 제가 수고했어 오늘도 처음에 저 이거 유튜브 찍을 때 올 초에 그때가 54kg, 55kg였는데 지금 자그마치 8kg가 쪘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시급해요. 하루라도 미룰 수 없어요. 오늘부터 아자! 다이어트 아자 아자! 식단이야 이거. 밥 진짜 조금 퍼잖아. 그치? 고심했어. 밥 좀 더 풀까 말까. 그러면 단백질을 먼저 섭취해야 돼. 아, 채소를 먼저 먹어야 되나? 채소를 먼저. 밥은 남겨야지 이것도.
다이어트 할 때 밥 줄이면 안 된대.
밥? 탄수화물은 줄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맨날 그 뭐 뉴스에 나오는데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줄이지 말라고.
응. 그러지 말래?
응.
누구 말을 믿어야 돼?
몰라. 그러니까 그 김영철 그 아침에 나오는 쇼 거기서 나오는데 뭐 하는데 다이어트 할 때 그 선전에서 나오는 거야.
응.
아무튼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줄이면 안 된다.
내가 어느 정도로 많이 먹는지
실감이 안 될 것 같아. 다른 분들의 식단을. 보자. 우리 주임님은 요만큼. 우리 서영이는 <laughs> 진짜 서영이 요만큼. 심지어 우리 수연이도.
그냥 이만큼 먹었어 벌써.
나는 이만큼. 빈 곳이 없다. 밥은 요만큼씩. 오늘은 식단이 적당한데? 소세지는 안 펐으니까. <laughs> 아니야, 코끼리도 풀 먹어서 살쪘어, 막 이런 거.
하늘이 너무 예쁘다. 단풍잎도 너무 예쁘게 빨갛게 물들었고 진짜 예쁘다. 우와. 와, 와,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신났어요. <laughs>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파랗게 파랗게 높은 하늘. 가을길은 비단길. 트랄랄랄라 랄랄랄라 트랄랄랄랄라 노래 부르자. 딴딴딴딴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로. <laughs> 운동 갑니다. 하늘이 어쩜 이렇게 예쁘죠? 저 운동하고 있습니다. 운동, 운동, 운동. 밥 먹고 달리기. 아, 하늘이야. 하늘이 이렇게 어떻게 돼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엄청 파래요. 이렇게 반대로. 아, 하늘 미쳤다. 미쳤다리 미쳤다. 자, 운동. 요즘에 슬로우 조깅이라 그래가지고 앞꿈치로 조깅, 앞꿈치로 천천히 달리는 거래요. 슬로우 달리기, 슬로우 러닝? 뭐지? 이름을 모르겠어요. 생로병사에서 봤는데 그거 효과 엄청 좋다 그래가지고 밥 먹고 슬슬 달리기 합니다. 오늘 다이어트 1일차! 아자 아자! 점심시간 끝나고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면요. 원래 평상시 같았으면 차에서 저렇게 누워서 점심시간과 오후 휴게 시간에 한 20, 30분씩 잤었거든요. 한번 자기 시작하니까 이게 습관이 돼서 너무너무 졸려요. 잠을 안 자면. 완전 습관이 됐었는데 오늘부터는 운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안 자려고요. 저게 한번 습관이 되니까 요즘에 계속 저렇게 잤거든요. 저때 잠깐 자는 게 완전 꿀잠이에요. 밤에는 잠이 안 오는데 또 낮에 저렇게 누워서 그래도 한 10분은 자는 것 같아요. 10분, 15분은. 오랜만에 랩을 감아봤어요. 저게 제일 작고 가벼운 박스인데 힘 조절 잘못하면은 저거 랩 감다가 다 쏟아지거든요. 처음에 그래서 시작할 때 천천히 힘 조절 잘 해가면서 아주 한두 바퀴는 가볍게 감아줘야 돼요. 저게 끝이 아니고 위로 한 줄을 더 올릴 거라서 지금 무너지지 않게 조만큼만 일단 감아놓는 거예요. 안전하게. 오늘 저의 저녁은 문어숙회와 브로콜리 낫또예요. 탄수화물 빼고 오늘부터는 술도 마시지 않으려고요. 살짝 캔맥주만 하나 먹어볼까요? <laughs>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저는 브로콜리를 정말 좋아해요. 브로콜리에 초장 안 찍고 회사에서는 초장 먹는데 집에서는 거의 이렇게 그냥 생으로 먹어요. 오늘은 참기름이 있으니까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 참기름을 찍어도 맛있다. 문어 숙회. 문어도 참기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모두 고생하셨어요.